안녕하십니까. 양천갑 여성위원회 저는 신하원 여성부위원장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육일 코로나 시대의 교육 문제 해결을 위한 여성당원 교육에 대한 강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행사를 축하하기 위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양천갑 우리 최재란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양천갑 여성위원회 오재임 여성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여기서 우리 최재란 의원님 말씀 짤막하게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최재란 의원입니다. 어, 사실 코로나가 우리의 삶을 많이 바꿔놨습니다. 그 어떤 상실과 이렇게 단절로 인해서 우리가 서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지만 우리 인간은 어떤 적응의 존재여서 그런가 봐요. 우리는 또 새로운 모습으로 또 함께하고 있고 새로운 공간에서 또 나눔을 이렇게 진행해 나가고 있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가 그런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위축되기 쉬운 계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양천갑 지역위원회, 우리 여성위원회에서 이렇게 유튜브로 당원교육을 실시할 줄이야. 어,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멋진 여성위원회, 우리 오재임 회장님이야, 우리 부위원장님, 또 총무님, 너무 정말 멋진 분들이 우리 양천갑 여성위원회 위상을 많이 높여주셔서 정말 뿌듯하고요. 저도 그 자리 또 그 걸음 이렇게 늘 함께하면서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아주 좋은 주제로 우리 주거와 교육에서 오늘 교육 부분을 우리 강사님 모시고 강의해 주신다는데 이 자리에 함께 계신 여러분과 또 우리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함께하고 계신 분들 모두에게 보람되고 유익한 시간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우리 양천갑 여성위원회 우리 오재임 여성위원장님 말씀 한 말씀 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어, 요즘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매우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금 어, 우리 모두가 슬기롭게 예방수칙을 준수하여 잘 극복해 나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간담회는 우리 지역의 최대 관심사인 교육에 대한 여성의 역할 등 인식 제고를 위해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하여 지혜를 모아 여성의 역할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양천갑 여성위원장 김현진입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참석하고 계신 양천갑의 여성위원님들 반갑습니다. 코로나라는 전대미문의 사태를 맞은 지 벌써 일 년이 가까워졌습니다. 위기가 왔을 때 그 충격은 항상 가장 약한 고리에 가장 강하게 전달이 됩니다. 온갖 사회적 경제 위기 때마다 위기 비용은 여성이 가장 절박하게 치러야 했고, 이번에 코로나십구로 초래된 위기 역시 가족을 중심으로 보살핌의 문제가 강조됨으로써 여성의 역할이 중요하게 인식됨과 동시에 또한 고충으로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존의 오프라인 학교 시스템을 큰 부분 대신하게 된 온라인 교육, 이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생긴 학습 공백, 그리고 아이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보육과 돌봄의 문제까지 우리 여성들이 더 부담을 느끼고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단지 어린 아이를 키우는 젊은 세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조부모까지 함께 공감하는 문제라는 점에서 세대를 초월해 여성 전반의 어려움이 더욱 심각해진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이 새로운 기준으로 자리 잡은 뉴노멀의 시대에 우리 양천갑 여성위원회에서는 이러한 시대적 흐름에 발맞춰 이천이십 더불어민주당 여성위원회 공모사업의 일환으로 코로나 시대의 교육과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여성당원 온라인 교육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 지역의 현안에 대한 인식으로부터 한 발 더 나아가 당면한 문제 해결자로서의 여성의 인식을, 역할 인식을 제고하고 적절한 어젠다 세팅으로부터 실질적인 정책 제안까지 이를 수 있는 우리 양천갑 여성 당원님들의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강연을 맡아주실 분은 서울대학교 교육학과의 신종호 교수님이십니다. 신종호 교수님께서는 서울대학교 교육연구소 소장이시면서 한국창의성학회 회장, 교육부 정책자문위원 등을 역임하셨습니다. 이비에스 미래교육플러스, 에스비에스 부모 대 학부모, 케이비에스 여유만만회 다수의 프로그램에 교육 전문가로서 출연하셨으며 저서로는 우리 아이 학습 마라톤, 폭력 없는 행복학교 만들기 등 다수의 저서와 논문이 있습니다. 오늘의 강연은 코로나로 인해 여성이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문제 중에서 교육 문제 해결의 방안에 관한 것으로서 현실 상황 진단과 함께 자기주도 학습법 등 교육 전문가의 솔루션 제시를 기대해 봅니다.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통해 강연을 시청하시는 우리 당원분들께서는 의견이나 질문을 유튜브 채팅창에 보내주시면 강연을 마친 후 현장의 질문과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신종호 교수님을 박수로 맞아주십시오.